알겠습니다.
왜 둘 다 있으면 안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해버리자, 엄마. <laughs>
No! God, please, no!
안녕하십니까. 늘푸른비뇨기과 최준호 원장입니다. 요즘 남성들의 말 못할 고민인 발기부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들 흔히 발기부전이라고 하면 발기가 아예 안 되는 걸 발기부전이라고 생각하지만, 의학적으로는 발기가 아예 안 되는 것도 발기부전이고, 발기가 되는데 강직도가 떨어지고 흐느적하게 발기되는 것도 발기부전이고, 또 발기가 되다가 갑자기 죽어버리는 것도 역시 발기부전입니다. 노화현상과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 전립선 암 수술이라든지 대장암 수술 또는 척추 쪽의 손상, 심부전이라든지 간부전 같은 질환이 있어도 발기가 나빠지고요. 특히 낮밤이 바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육체적으로 많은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과도한 술, 담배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질환으로 기질적으로 나빠지는 거고요. 이런 문제가 전혀 없지만 잘하려고 하는 강박증이나 신경증, 또 우울증 같은 심리적인 요인도 발기부전이 올 수 있습니다. 전체 발기부전의 퍼센테이지 중에 한 10% 정도가 심인성 원인의 발기부전이거든요. 이런 요인들이 이제 발기부전을 유발하는 거죠.
OX 퀴즈 좀 준비했거든요.
OX 퀴즈?
네네. OX로 해주시면.
네. <clears throat> 세모입니다. 세모. 나이 이꼴 발기부전 이렇게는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나이로 인해서 우리 몸의 신경, 혈관, 호르몬, 그 해면체 조직 상태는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나빠지겠죠. 선생님의 피부톤도 20대와 지금의 피부톤이 다르듯이 우리 몸의 신경이나 호르몬 상태도 젊었을 때와 지금은 많이 다릅니다. 여기에 이제 만성질환이 동반되는 거죠. 간이나 콩팥 질환이 또 동반되거나 또는 심리적으로 우울증 같은 게 동반되고 이러면 이제 발기가 더 나빠지는 거죠. 이것도 세모입니다. 자위 이꼴 발기부전 절대 아닙니다. 근데 과도하게 집착적으로 강박적으로 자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흔히 말하는 포르노를 틀어놓고 자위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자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포르노에 나오는 음향, 행동들, 과도한 자극에 익숙해지면 실제 성관계 때는 그런 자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 논문을 바탕으로 시청각적인 또는 자위행위 이런 것들이 발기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보고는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든지 과했을 때 문제가 생겨요.
옵니다. 무조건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심리적인 원인의 발기부전은 기질적인 원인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괴롭히는 거예요. 발기는 부교감 신경의 작용으로 아세틸콜린이 나오면서 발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연쇄 반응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심인성 발기부전 환자는 잘하려고 하는, 실수하지 않고 과시하려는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긴장합니다. 그런 심리적인 요인이 있는 분들은 약을 먹는 것 자체가 마음의 평화를 가져요. 믿음을 가져주죠. 잘 될 수 있다는. 또 약 자체가 발기를 좋게 하는 건 당연한 거죠. 치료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먹는 약입니다. 흔히 잘 아시는 비아그라, 시알리스, 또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자이데나 등등 이런 약들을 먹고 발기되는 게 사실은 제일 해피한 경우죠. 몸에 칼을 대거나 주사를 맞아서 발기되는 게 아니고 생리적인 발기와 똑같기 때문에 미세한 부작용이 있더라도 약을 먹고 발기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부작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혈관이 늘어나서 피가 많이 가서 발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 약 자체가 우리가 위장을 통해서 혈액으로 흡수되는데 주로만 가지는 않겠죠.
원장님, 잠깐 이게 고추 말고 성기로 바꿔줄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약을 먹으면 이 약은 위장을 통해서 혈액으로 흡수되어서 음경으로만 가는 건 아닙니다. 온몸에 다 가기 때문에 얼굴 쪽으로 간 약은 얼굴 쪽 혈관을 확장시키겠죠. 그럼 피가 많이 가면 후끈거리는 느낌도 나고 얼굴이 빨갛게 보일 수 있겠죠. 눈이 충혈되는 분도 있어요. 실핏줄이 막 늘어나서 그렇죠. 이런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시간이 가면서 없어지는 미약한 증상이라서 많이 불편하다. 종류별로 먹어봐서 효과도 좋고 부작용이 적은 약을 제가 스스로 찾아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먹는 약을 먹었을 때도 발기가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용량을 좀 더 높여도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주사 치료로 넘어갑니다. 주사 치료는 발기시키는 성분을 음경에 직접 이게 주입해 주는 거죠. 음경에 바로 해면체에 주사 약물을 넣어주기 때문에 효과가 즉각 나타납니다. 5분, 10분 만에 효과가 나타나고 아주 농축된 약이 들어가기 때문에 효과가 강력하게 나타나겠죠. 주사 치료로도 안 될 때는 이제 수술적인 방법으로 넘어갑니다. 보형물 수술은 확실한 발기를 유발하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수술 자체에 한계가 있습니다. 굴곡형이라고 하는 막대기를 넣는 수술이든 팽창형이라고 하는 복잡한 구조의 기계를 넣는 수술이든 이 녹색으로 표시된 해면체 안에 기계가 들어가는 겁니다. 기두에는 기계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수술 후 발기는 기두가 발기가 안 되는, 그래서 힘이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힘이 빠진 부드러운 기두를 보완하기 위한 수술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두가 해면체에 적당한 위치에서 지지받는 분들은 기두에 필러를 넣는 시술만으로 충분하게 기두 강직도나 단단함을 유발할 수 있죠. 근데 기두가 해면체의 지지를 잘 못 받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필러를 넣는 시술로 전혀 효과가 없고 기두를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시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일단 발기부전이 의심된다. 안 오시면 안 오시더라도 점점점 이제 수렁으로 빠집니다. 안 된다고 느껴질 때는 병원으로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약을 드시면서 운동, 식이요법이죠. 스트레스 조절하시고 술, 담배 안 하시고 하면은 완전 회복은 안 되지만 적은 용량의 약으로 발기가 잘 유지됩니다. 지금까지 발기부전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증이 생기거나 상담을 원하실 때는 가까운 비뇨기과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좋은 솔루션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